비닐하우스 만들고 남은 파이프를 이용해 하프 비닐하우스를 만들어 봅니다. 성인 한 명 작업 가능. 하프 비닐하우스 만들기. 하프 비닐하우스를 만들 공간입니다. 맛있게 수확해서 먹었던 오이틀밭을 제거해서 공간을 확보합니다. 만드는 시간은 꽤 걸린 것 같은데 해체는 금방이네요. 다음에 사용하려고 완전히 분리하지는 않았습니다. 얼마 전에 설치한 비닐하우스인데요. 외부에 노출된 작물은 영하의 기온에 모두 죽었는데 비닐하우스 내부는 온기가 있네요. 그래서 비닐하우스를 하나 더 만들려고 합니다. 상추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심은 적이 없는 풀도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 물건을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도 있고요. 눈이 많이 왔을 때 못 버티면 어쩌나 했는데 잘 버텨줘서 설명서에 누락되어 남은 곡선 파이프를 조립하지 않고 원 플러스 원 비닐하우스를 제작하려고 합니다. 물론 기둥이 되는 서까래 파이프나 가로대 파이프는 없기 때문에 쪼그리고 앉아서 작업이 가능한 비닐하우스를 만듭니다. 곡선 파이프가 열여섯 개 남아있어서 세 개씩 다섯 줄을 만들면 삼 미터 정도의 하우스가 만들어집니다. 파이프 너비에 맞춰 평탄화 작업을 진행하고요. 평탄화가 제일 힘든 작업입니다. 평탄화하면서 나온 돌들은 옆면에 정리해줍니다. 얼어서 꿈쩍도 하지 않던 틀 안쪽 흙을 파내줍니다. 틀 모양 그대로 뺐어야 했는데 부러졌네요. 이 틀은 재활용해서 하프 비닐하우스에 사용할 예정입니다. 서까래 파이프는 없기 때문에 지주대 파이프를 잘라서 고정용으로 사용합니다. 곡선 파이프의 반대쪽은 다른 파이프에 끼우기 때문에 반대쪽은 지름이 더 작습니다. 그래서 지름이 작은 파이프를 잘라서 꽂아줍니다.
높이가 낮은 비닐하우스이기 때문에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의 상황을 연출해 봅니다. 층고가 낮기 때문에 자세가 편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다니는 길은 파줘야 공간이 생깁니다. 땅을 파는 만큼 허리를 펼 수 있습니다. 만들 때 조금 더 힘들면 나중에 편합니다. 비닐을 씌우고 안에서 하면 힘든 작업이기 때문에 밭을 만들어 놓고 출입문을 만든 다음 프레임을 세우는 순서로 진행합니다. 통로에 흙이 무너져 내리면 불편하니 오이 틀밭을 활용해서 사람이 이동할 수 있는 길을 만듭니다. 위아래에 있는 나무가 따로 놀기 때문에 가운데 부분에 나무 토막을 위치시키고 피스로 고정합니다. 위쪽에 하나, 아래쪽에 하나. 기존 틀의 길이가 짧기 때문에 연장을 해줍니다. 나무 조각을 대고 피스로 고정해서 연장해줍니다. 약간의 수평을 맞추고 틀을 점검하는데 틀 가운데 부분에 지지할 곳이 없어서 덜렁덜렁 거리네요. 바로 뾰족한 나무를 골라 박아줍니다. 반대편에도 말뚝을 박아줍니다. 가운데 말뚝 두 개만으로도 힘을 받습니다. 하프 비닐하우스의 출입구를 만들어줍니다. 바닥 프레임을 놓고 길이가 같은 기둥 프레임을 세웁니다. 윗부분 프레임은 파이프와 맞닿아야 지지하는 힘이 있으니 제일 긴 목재를 사용하고, 하프 비닐하우스는 반투명이기 때문에 합판을 사용해서 문으로 합니다. 기준을 잡아주고요.
출입문이 있는 앞면은 비닐의 윤곽을 잡아주고 타카로 고정시켜 나갑니다. 출입문 자체를 비닐로 덮기 위해 경첩이 달린 부분에 일 차로 고정시키고 출입문을 덮으면서 타카로 고정합니다. 이렇게 감싸주면 비가 와도 끄떡없습니다. 반원으로 비닐이 모아져서 비닐의 길이가 길기 때문에 문 안쪽까지 비닐을 덮을 수 있습니다. 남은 재료를 활용해서 만든 원 플러스 원 하프 비닐하우스. 일어설 수는 없지만 성인 한 명이 작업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됩니다. 낮은 층고만큼 보온 효과가 느껴집니다.